아, 이 땅이네요. A 부분. 아, B 부분은 도로이고요. 예, A 부분 이 땅. 어, 잘생겼어요. 예, 아주 땅도 잘생겼고. 아, 이 지금 이 바다 앞에 있는 떠 있는 섬, 저 앞 배경. 아, 여기 이제 동네들이 있고요. 아마 여기가 선착장인가 봐요. 그죠? 예, 여기 뭐 작은 섬인데 연결이 돼서 이렇게 아름답네요. 참. 음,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이 다도해, 이 남해 쪽으로는 정말 이, 그, 바다 경관이 참 아름답죠? 그죠? 아, 이렇게 봐도 너무 좋네요. 그죠? 인도. 어, 이 땅인데 정말 생기기도 너무 잘생겼고, 요 땅, 땅도 잘생겼고, 도로에 붙었고, 일단, 음, 그거는 합격점으로 봅니다. 아, 섬 지방에 가면 진짜 아름답죠? 어, 그냥 오기 싫고, 살고 싶고, 예, 그런, 있는데, 여기는 이제 동네가, 어, 산과 산 사이에 완전히 골짜기에 탁 바람막이에서 완전히 그야말로 배산임수인가요? 그죠? 예. 어, <laughs> 아름답죠? 자, 이거 보세요. 어, 이 산이 어, 뒤로 이렇게 쫙 감싸고 있고 앞에는 트인 바다에 앞에 또 자그만 또 섬이 있어요. 음, 그림 같으네요. 네. 그 동네도 꽤 큰 것 같아요. 하긴 노화읍이니까 꽤 크겠죠? 읍이니까 노화읍. 여러분 구경 잘 하셨나요? 어, 지적도로 보면은 이 토지네요, 이 토지. 잘생겼죠? 아, 정말 어, 네모 반듯하게 정말 잘생겼네요. 어, 전, 그리고, 어, 이게 지금 도로예요, 도로. 예, 도로에 저 접해 있어서 아주 좋네요. 예, 도로가 쫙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항공기도로 보면은 이 토지죠. 네, 이렇게. 네. 여기가 이제 도로 가에 그 여기는 중간 그 보충 완충지대인가 봐요. 완충지대. 그리고 어, 이리도 이제 도로가 있는데 차는 이렇게 다녀야 되겠네요. 그죠? 예. 이 도로는 이제 어, 그 작은 농기계들이 다니는, 예, 그런 길인 것 같아요. 그죠? 요 바로 앞에 집이 있고, 야, 좀 동네니까 좀 더 세부적으로 볼까요? 어, 제가 사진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이 영상은 저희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까, 아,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철저한 조사와 아, 현장 답사를 거친 후에 예, 의사, 의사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아, 해남지원의 물건이고요. 어, 노화읍 등산리 팔칠사 전이죠, 전. 전 육백사십구 평방미터. 그럼 어떻게 되나요? 삼육십팔, 삼사십이, 백구십, 한 백구십육 평 정도. 이백 평 조금 빠죠? 예. 아, 농지취득 자격증명이 요구된다. 미제출 시에는 보증금이 반환되지 않는다. 아, 처음에 경매가 구백오십사만 원이었네요. 그러다가 한번 유찰돼서 삼십 퍼센트 공제돼서 어, 육백육십칠만 팔천 원. 그러니까 현재 최저 매각가가 육백칠십팔만 원이죠. 아, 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어, 어떻게 되나요? 오늘이 일월 십오일이죠. 아, 죄송합니다. 늦었네요. 제가 좀 분석하다 보니까 아, 좀 늦었으면 그냥 참고로 하세요. 어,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면 계획관리지역이고, 에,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는 가축 사육 제한구역, 그죠? 어, 지도를 보면은 요 땅인데 계획관리구역으로 나오네요. 그리고 여러분이 좀 더 세부적인 사항은 이쪽 여기 보면은 행위 제한 조회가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 토지에 대한 행위 제한 내용을 예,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